2000년대 초반 반짝이 핫핑크로 온몸을 감싸고 브랜드를 강조한 명품 가방과 오버사이즈 선글라스를 쓴 그녀의 패션은 지금 보면 촌스러워 보이지만 당시 전세계 여성들의 워너비 스타일이었습니다. 호텔 체인 힐튼가의 상속녀인 패리스 힐튼은 태생부터 부유한 금발의 파티걸로 서민의 삶이라고는 일절 모르는 엉뚱하고 멍청한 캐릭터로 화제를 모았고 일거수일투족이 파파라치에 노출되었는데요. 하지만 그녀의 바보 같은 금발녀 이미지는 패리스 힐튼의 철저한 연기로 만들어낸 것이었고 힐튼가의 창업주가 모든 지분을 환원해 패리스 힐튼은 사실 상속받을 돈이 별로 없었다는 것이 뒤늦게 알려지며 사람들을 놀라게 했습니다. 오늘의 이야기는 실제로는 누구보다 계산적이고 부지런한 삶을 살았던 패리스 힐튼입니다. 패리스 힐튼은 1981년 2월 17일 미국 뉴욕에서 사업가인 리처드 힐튼과 아역배우 출신인 사교계 명사 캐시 힐튼 사이에서 사남매 중 맏이로 태어났습니다. 아버지인 리처드 힐튼은 힐튼 호텔 창립자인 콘래드 힐튼의 손자로 패리스는 어릴 때부터 부유한 생활을 했습니다. 호텔 스위트룸을 자기 집처럼 드나들었던 힐튼 호텔 창업주의 증손녀인 패리스는 스위트룸보다 반짝이고 핑크로 꾸민 인형의 집을 더 좋아했던 소녀였고 동물을 너무 좋아해 수의사가 되는 것이 꿈이라고 했죠. LA 부촌인 비버리힐스에 살던 가족은 패리스가 중학교를 졸업한 16세에 뉴욕으로 이사를 갔습니다. 뉴욕에 간 패리스 힐튼은 밤새 나이트클럽에 있었고 그녀의 부모님은 낮보다 밤에 더 바빴던 딸을 결국 문제 학생들이 다니는 기숙학교에 보냈죠. 학부모들에게는 그저 규율이 좀 엄격하고 조용한 기숙학교로 알려져 있었지만 실은 엄청난 비밀을 숨긴 학교였는데요. 그곳에서 그녀는 강제 투약, 구타를 당했고 옷도 입지 않은 채 독방에 감금되었으며 그렇게 11개월을 보낸 끝에 학교를 그만두었고 이후 검정고시를 취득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아역 배우였던 어머니의 영향으로 패리스는 여동생인 니키 힐튼과 함께 어릴 때부터 모델 활동과 자선 행사에 적극 참여했습니다. 이후 뉴욕과 LA의 상류층 네트워크를 가진 부모님의 지원 덕분에 모델 에이전시와 연결되어 재벌딸의 이미지를 활용해 청소년 잡지에 출연했죠. 이때까지만 해도 패리스 힐튼은 재벌 3세 정도로만 알려져 있었지만 한 TV 방송에 출연하며 그녀의 인생이 달라집니다. 2003년 패리스는 어린 시절 친구이자 유명 가수 라이오넬 리치의 딸인 니콜 리치와 리얼리티 프로그램을 촬영합니다. 유명인 2세인 둘이 미국 시골 마을에 사는 가족과 한 달 동안 지내며 관찰하는 이 프로그램의 첫 번째 에피소드는 1,300만 명이 시청하며 큰 성공을 거두었죠.
What is Walmart? It's like they sell wall stuff?
미국에서 가장 큰 마트 체인인 월마트를 두고 저게 벽을 파는 곳이냐고 묻는 이 발언이 큰 화제를 모으며 멍청한 금발녀의 이미지를 만들었고 자기가 입던 옷을 자기가 직접 세탁하냐는 질문과 강아지를 위한 다이아몬드 목걸이를 찾는 장면으로 상류층에서 사치스럽게 자란 철없는 캐릭터를 굳혔죠. 패리스 힐튼은 이 시골 적응 예능으로 하룻밤 사이에 일약 스타덤에 올랐고 언론과 대중은 그녀를 셀럽이라 부르기 시작했습니다. 셀럽 패리스 힐튼은 다양한 브랜드의 광고 모델이 되었고 공동 집필한 자서전이 뉴욕타임즈 베스트셀러 목록에서 7위를 차지했으며 비평가들의 평가와는 다르게 영화와 음반 또한 대중에게 인기를 끌었습니다. 패리스 힐튼은 사업가 집안의 핏줄답게 이런 인기를 사업으로 확장하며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했는데요. 자신의 이름을 딴 패리스 힐튼이라는 브랜드를 만들어 화려한 장식이 많은 의류, 액세서리, 향수 등을 출시해 전세계 백화점과 온라인에서 판매했고 향수만으로도 글로벌 매출이 수십억 달러에 달했습니다. 화려한 패션으로 온몸을 휘감고 다니며 언제나 파파라치 군단을 몰고 다녔던 패리스는 멍청하고 파티광의 이미지를 가진 유명인이었는데요. 2006년 실시된 최악의 연예인 조사에서 패리스 힐튼은 브리트니 스피어스에 이어 2위를 차지할 정도로 비호감 유명인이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다양한 검색 엔진에서 항상 상위에 랭크되었고 그녀와 관련된 모든 것이 화제가 되었으며 패션 아이템은 금세 매진되는 등 늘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하지만 시간이 흘러 최근 패리스 힐튼의 부잣집 멍청이 금발녀 이미지가 고도로 계산된 그녀의 컨셉 연기였다고 밝혀졌는데요. 그녀의 트레이드 마크 중 하나인 금발머리는 탈색으로 만들어낸 것이었고
I'd like to meet a little friend of mine named Tinkerbell. She's 2 years old, and just like me, she's really into fashion.
패리스의 유치한 제스처와 특유의 하이톤 목소리 역시 꾸며낸 것이었습니다.
I appreciate the opportunity to be here today to discuss how to improve care for the nearly 400,000 children that are living in the foster care system as we speak.
이후 진지한 인터뷰나 공개적인 발언을 할 때 그녀는 저음을 내며 목소리를 바꿔 미국 내에서도 화제가 되었죠. 패리스는 심각한 파티광으로 미국 각지를 비행기로 이동하며 파티를 벌였습니다. 당시에는 생각 없는 파티녀라는 이미지였지만 최근에는 그녀가 파티에 간 이유가 철저하게 파티를 사업에 이용하기 위한 목적과 인맥 관리를 위해서였다고 알려졌죠. 계속해서 핫한 파티에 참석하며 대중이 그녀를 항상 셀럽으로 인식하도록 만들었습니다. 또한 파파라치 사진에 온갖 상품이 찍히며 홍보를 했고 파티에 참석하는 대가로 몇 억을 받으며 인기를 유지하고 돈을 버는 수단으로 이용했죠. 후에 패리스 힐튼은 리얼리티 쇼를 위해 만든 캐릭터였고 그게 그렇게 큰 성공을 거둘지 몰랐다며 자신도 컨셉이었다는 걸 인정했습니다. 패리스 힐튼은 이름 자체가 브랜드가 된 힐튼 호텔 창업가의 증손녀이자 상속녀입니다. 그녀는 당신이 부자가 되고 싶다면 상속을 받아라고 말해왔지만 실상은 상속받은 재산이 거의 없었고 자신이 막장 상속녀 이미지로 번 돈이 상속받은 돈보다 몇 배는 더 많다고 알려졌죠. 2007년 패리스의 할아버지인 베런 힐튼은 자신의 아버지이자 호텔 창업주가 설립한 자선단체에 힐튼 가문의 재산 약 97%를 기부했습니다. 이는 단순한 기부가 아니라 재단을 대대로 이어가는 방식으로 상속세를 절세하는 전략이었으며 패리스의 아버지를 포함한 가족들은 전체 유산의 약 3% 정도를 나눠 가졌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패리스 힐튼은 자신의 이름을 브랜드화했고 이를 통해 약 40억 달러 이상의 매출을 올렸습니다. 또한 파티와 행사 출연료로 한 번에 수억 원씩 벌었으며 하루에 3시간 정도의 쪽잠을 자면서 과도한 스케줄을 소화했죠. 겉으론 생각 없는 상속녀 이미지였지만 그 안에는 치열한 노력과 자기관리가 있었고 이를 바탕으로 스스로 큰 부를 축적할 수 있었습니다. 패리스는 친구의 소개로 만난 벤처 투자자 카터 리움과 2년 정도 사귄 끝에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식은 패리스 힐튼의 할아버지가 살았던 저택에서 성대하고 화려한 분위기로 진행되었습니다. 하지만 결혼한 지 얼마 안 되어 남편 카터에게 숨겨진 9살 딸이 있다는 보도가 나왔는데요. 아이의 엄마는 TV 리얼리티쇼 스타였고 그녀는 혼자 딸을 양육해왔으며 카터는 직접적인 만남은 많지 않지만 양육비를 보내며 재정적 지원을 해왔고 패리스 힐튼은 이 모든 사실을 결혼 전에 알고 있었다고 밝혔죠. 패리스와 카터는 결혼한 지 1년 만인 2023년 1월 대리모를 통해 남자아이를 낳았고 첫째가 태어난 지 10개월 뒤 역시 대리모를 통해 둘째 여자아이를 얻으며 현재까지 잘 살고 있습니다. 2025년 1월 캘리포니아 말리부 지역에서 대형 산불이 발생했습니다. 화재가 계속 확산되면서 말리부 고급 주택가가 큰 피해를 입었고 불행히도 패리스 힐튼의 집도 완전히 소실되었죠. 그녀는 가족과 반려동물이 무사히 대피한 것에 안도했지만 화재의 심각성과 한순간에 집을 잃은 현실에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가족과 함께 이 위기를 잘 극복할 것이라고 덧붙였죠. 2020년에 패리스 힐튼은 자선재단을 설립해 여성 인권, 성폭행 예방 등과 관련된 활동에 많은 관심을 기울이고 있으며 자신이 가진 영향력을 이용해 세상을 더 나은 곳으로 만들고 싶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인스타그램과 틱톡 등을 통해 자신의 패션과 일상, 결혼생활 등을 공유하며 팬들과의 소통을 하고 있죠. 또한 세계적인 금융과 투자 명문 가문인 로스차일드 가문의 아들과 결혼한 동생 니키 힐튼과도 여전히 가깝게 지내며 가족끼리 여행과 휴가도 자주 떠납니다. 일각에서는 엄청난 가문으로 시집간 여동생을 두고 패리스 힐튼의 유명세와 네트워킹 덕분에 결혼 가능성이 더 높아진 것이라고도 했는데요. 자신이 가지고 있는 힐튼가의 이미지로 미디어를 이용해 패션과 자신만의 영역을 만들어낸 패리스 힐튼. 두 아이의 어머니와 사업가인 그녀가 앞으로 또 한 번 우리를 어떻게 놀라게 해줄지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패리스 힐튼이었습니다. 일류 이야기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